아, 태초마을이라니. 태초마을이라니. 야, 이거 무조건 마법 데미지로 가자. 이거 이거 무조건 마법 데미지로 가야 돼. 아, 나 진짜 마법 데미지만 좀 솔직히 괜-, 괜찮았으면 진짜, 아, 깨지 않았겠나? 진짜? 아니, 진짜, 진짜 레알로 성배가 요동친다. 이건 처음인데? 방어막 획득? 이거 뭐야? 아, 어? 너는 뭘 주는데? 얘는 뭐죠? 아, 리퍼 없어졌어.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생각을 해보자. 이게 레전더리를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. 그럼 리퍼를 만들려고 하면 아닌가? 그건 또 리퍼는 그냥 리퍼인가? 리퍼는 그냥 리퍼인가? 와, 내가 저기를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. 와, 내가 거기를 얼마나. 리퍼 너무 약해졌어. 그리고 나 마법 데미지 올려주는 게 하나도 없었잖아. 진짜 마법 데미지만 있었으면 진짜 잡고도 남았지 않을까? 어? 뭐야 이거? 어? 어? 잠깐만, 처음부터 유니크라고요? 스피드인데? 어?
뭐야? 읽어보자. 적 공격 시 일정 확률 세포가 떨어집니다. 세포 다섯 개를 모으면 특정 버프를 제공하는 이미 두루마리를, 두루마리를 획득한다. 물공 이십 퍼센트나 어 이런 거 받는다고. 죄수. 느리고 육중한 검으로 내려쳐 물리 데미지. 돌진하여 방패에 저, 부딪힌 적에게 물리 데미지. 어? 근데 나 이번에는 진짜 마법으로 테크 트리 탈 거야 진짜. 오, 뭐 두루마리 받았어. 야, 얘도 좋은데? 은근히? 얘는 파워. 가라. 안 쓸 거면 다 갈자. 데미지도 나쁘지 않아. 아, 나 마법으로 갈라 그랬는데 또 하필 또 물리로 나오냐? 한방 한방 시원한데? 한 이 챕, 이 챕터까지는 그냥 쓸 것 같은데? 그냥 저냥? 얘한테 벌써 반피면 스킬 한 방에 공격 속도도 빠르고? 빠른데? 빠르지 않아? 살게 화상. 와, 아까 레전더리. 아... 일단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나 사. 하... 화상. 내려오고 먹이고.
D. 오케이, 좋았어. 뭐지? 아, 근데 리치가 좀 아, 아쉽긴 한데. 잠깐만, 이게 나을까? 오크가? 얘는 물방 십오 퍼센트고 폭발을 일으키는 건데, 근데 얘는 순간 딜을 올려주는 거란 말이야. 십 초간 물리 공격. 아, 근데 약간 광폭화 버서커 그런 느낌인데. 음, 오크가 좋을 것 같다고? 그럼 여기서 그러면 아이템만 챙겨서 가자. 얘는 또 유니크니까 백 개겠지? 어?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안 된대. 어? 유니크밖에 안 되는데? 이 머리는 안 돼. 어? 뭐지? 와, 근데 좋기는 한데. 아! 오씨. 뭐야? 어? 뭐야? 숨겨진 그게 나와. 어, 뭐야? 숨, 히든 스테이지인가? 우와, 뭐야? 나 이런 거 처음이야. 어? 이거 봐봐. 히든 스테이지라니까? 헉! 이건 뭐야? 아, 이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은데? 여기는 뭐 하는데? 오, 야. 어.
아, 근데 뭐 몬스터 처치가 빠르긴 하다. 몬스터 처치가 빠르게. 어, 나 아이템 살 돈 없는데? 큰일 났다. 살 거 없는데? 어, 이거 뭐야? 리빙 아머. 아, 레어. 음, 얘가 낫겠지? 약간 인파이터 같은데? 복서 같아. 복서. 때리는 게. 뭐, 뭐 하자는 거야 얘는? 오! 데미지는 겁나 센데? 어. 와! 와, 겁나 세! 데미지는 다 센데? 레어. 스킬 사용 시 뭐가 나간. 아, 아하! 뭐 이렇게 부가적인 것만 나오지? 오씨. 야! 야, 저거 좋은데? 오, 꽤 마음에 들어. <laughs> 오, 꽤 마음에 드는데. 좋아. 죽어.
아, 뭐야, 풀피야? 이번 판 느낌 좋은데? 아, 근데 이거 위그드라실 얘가 <clears throat> 아, 이 phase가 너무 좀 사기라서 다른 보스들은 다 일 phase밖에 없는데 얘는 왜 이 phase만 있어? 아, 잘못. 오케이. 오! 오케이, 이 phase. 어! 잠깐! 어! 집중! 집중해! 좋아! 어! 어! 야, 데미지 센데, 은근히? 와, 나 쉽게 잡았는데? 뭐야? 야, 이거 은근히 좋은데? <laughs> 뭐지? 아, 이거 봐. 이거, 아, 나 물리 데미지 가려고 하니까 마법 데미지 나오는 거 봐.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와, <laughs> 나 씨. 야, 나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야. 아까는 마법 데미지 올려주는 거 그렇게 안 나오더니.